본 코스는 용사님들의 빠른 성장을 위한 마계 정벌단 훈련이며 숙련된 조교 리아를 잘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은 속성 레벨업을 위한 기본기를 다지는 훈련, 마계 정벌단 이벤트에 대해서 클릭 순서 하나하나까지 지도해드리니 본 조교의 시범을 잘 보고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빠른 레벨업을 위해 지금부터 저를 따라합니다. 하나, 메뉴 버튼 누르고 둘, 출석 체크에서 백 마일리지로 마계 정벌단의 부름 활성화. 셋, 매일 출석해서 용사의 축복 상자를 획득합니다. 자, 이제 제작으로 이동! 용사의 축복 상자에서 나오는 용사의 축복으로 용사의 성장 주스를 필히 제작합니다. 사용 즉시 경험치를 주는 아이템이기 때문에 무조건 외우고 따라합니다. 다음은 출석 체크 일 회차 보상으로 인벤토리에 들어온 훈련 보급품 상자 오픈! 용사의 영웅 목각 인형 변신과 마법 인형을 획득하고 본 조교의 시범에 따라 착용합니다. 하나, 메뉴에서 변신을 누르고 영웅 등급 클릭. 둘, 대련용 영웅 목각 인형 선택 후 변신. 셋, 다시 게임 화면으로 나와 메뉴에서 마법 인형 클릭. 마지막으로 영웅 등급에서 연구용 영웅 목각 인형을 선택 후 변신. 일련의 동작으로 변신과 마법 인형을 사용하여 사냥에 나섭니다. 훈련소 보급품 상자 구성품인 스토리 프리패스 두루마리 사용도 알려드립니다. 상점, 이벤트, 마계정벌단의 축복으로 가면 스토리 프리패스 아이템이 보입니다. 두루마리로 프리패스 구매해서 말하는 섬부터 오렌까지 메인 퀘스트를 한 번에 완료하도록 합시다. 꼭 챙겨야 할 두루마리가 더 있습니다. 훈련소 보급품 상자 구성품인 용사의 코인으로 상점, 이벤트, 마계정벌단의 축복에서 용사의 두루마리를 획득! 매일 사용하여 퀘스트 성실하게 이행합니다. 자, 마계정벌단 축복 탭에 들어왔으면 백 아데나로 용사의 성장 물약도 매일 잊지 않고 챙깁니다. 특히 이어질 던전 입장 시 꼭 성장 물약을 확인합니다. 성장을 위한 세팅 숙지되었다면 다음은 사냥입니다. 하나의 던전, 둘의 이벤트 눌러 혼돈의 마족 신전으로 입장 실시! 마족의 공간답게 발록과 야이 진영으로 나눠져 있는데 본인이 필요한 아이템이 드롭되는 진영의 위치에서 사냥하면 됩니다. 특히 두 진영에서 모두 드롭되는 마족 신전의 증표는 이벤트 상점에서 필요한 아이템을 구매할 수 있다는 점도 확실하게 숙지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까지 잘 따라오셨습니다. 마계정벌단의 축복 탈리스만도 강화해보도록 합시다. 단계별로 다음과 같은 재료들이 필요하다는 점 필히 숙지하여 도전하시길 바랍니다.
긴 시간 교육받으시느라 고생하셨습니다. 오늘 교육은 용사님들의 레벨업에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 자신합니다. 본 조교의 시범에 따라 마계 정벌단 이벤트에 참여하신다면 틀림없이 강력한 성장을 하실 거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마계 정벌단 이벤트에 대해 더 자세히 알고 싶은 용사님들이 계신다면 공식 홈페이지의 씨엠아지트 업데이트 노트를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이상 마계 정벌단 이수교육을 마치고 실전으로 들어가겠습니다.